다시. 다시. 예, 잘 나오네요. 스피커를 켜고 하면 좀 잘 안 잘 소리가 이중이 돼가지고 안 좋더라고요. 예. 저는 이게 다 하는 게 습관이 돼서 사람이 있다 없다 하니까 초점이 맞춰졌다 안 맞춰졌다 그래요. 저는 오늘 밸런스 포스처를 좀 깊게 해서 누를 건데요. 혹시나 허리가 아프신 분들 아니면은 body bar를 끼우고 누우시는 게 낫고요. 허리가 많이 아프신 분들은 body bar를 빼고 하시는 게 훨씬 더 나으세요. 그래서 body bar를 빼고 하실 때는 아치바 어디 갔어? 아치바의 이쪽 모서리 부분이 아니라 여기 면에다가 그냥 놓고 왔다 갔다 해서 풀어주신다라는 느낌으로 풀어주시고, 만약에 좀 너무 깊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다가 미끄럼 방지 매트 정도 깔고 해주시면 더 좋으시겠죠. 저는 오늘 조금 깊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확실히 뒷목이 풀리면 좀 피로가 풀리는 것 같아요. 밑에다가 해볼까? 밑에다가 앞에 날에다가, 앞에 날에다가 하는 것도 괜찮네요. 그래서 깊게 해주시는 경우라면 깊게 해주시고, 이쪽이 오른쪽, 이쪽이 왼쪽. 오른쪽 왼쪽이 좀 왔다 갔다 하면서 풀려야 되니까.
오늘은 저번 시간에 어깨를 푸는 동작을 많이 했잖아요. 요즘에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어깨, 몸이 뻑적지근하다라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데, 그 몸이 뻑적지근하다라고 하는 거는 특히 어깨를 포함한 척추 전체가 약간 기압에 의해서 눌린다. 그래서 좀 몸이 무겁다, 그 기압 때문에 피곤하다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레슨을 할 때도 전반적으로 척추를 중심으로 밸런스 포스쳐 가지고 마사지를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쫙 하는 동작들을 많이 했어요. 그렇게 해서 몸을 풀어드렸고, 저도 오늘은 저도 낮에는 좀 몸이 좀, 장마가 기니까 몸이 확실히 좀 많이 무겁고 뻑뻑하고 그런 걸 많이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낮에도 밸런스 포스쳐 가지고 목이랑 등이랑 좀 다 풀고 그러니까 확실히 좀 좋은 것 같기는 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푸시나요? 예, 천은주 대표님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준상 대표님 방송 시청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해서 풀어주시면 좋고요. 혹시 대표님들 중에 밸런스 포스처로 사업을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내가 이거를 하는데 관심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따로 연락 주세요. <laughs> 그리고 이거 쓰는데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라이브 시청을 하셔도 되지만 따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도움은 최대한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회원분 중에 한 분이 머리를 다치셨어요. 그래가지고 잘못 넘어지시는 바람에 뇌진탕을 심하게 입으셔서 병원 치료를 하고 다 마치고 그러고서는 이제 운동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부상을 입으신 분들은 그 부상을 입은 주위 부분이 다 딱딱해져요. 특히 머리 부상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머리가 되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 몸의 전체적인 기능을 다 뇌가 명령을 하잖아요. 근데 그 머리 부분이 다쳤다라고 하면은 척추 부분이 다 뻣뻣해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오늘 열심히 밸런스 포스처를 들고 가가지고 운동을 시켜드렸거든요. 운동을 시켜드렸는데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뒤통수에다 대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도 아파서 못 하세요.
아파서 아, 조금 아파요. 조금 더 해보세요. 참고 해보세요. 이렇게 했는데 한 5분 정도 풀고 나니까 이제는 안 아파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밸런스 포스처를 사용하실 때 그분 같은 경우에는 body bar를 이렇게 가운데다가 그냥 기본 놓고 했어요. 기본. 그러니까 이게 기본이죠. 이렇게 기본 놓고 했거든요. 기본으로 놓고 저희 처음에 시작한 엉덩이 여기 놓고 머리 여기 놓고 하는데, 머리 저희는 목이랑 어깨, 그러니까 목이랑 머리의 경계선을 풀었잖아요. 그분은 너무 이렇게 다쳐서 머리라든지 목이라든지 척추 부분이라든지 어깨 부분이 다 딱딱하시기 때문에 그냥 뒤통수를 놓고 뒤통수부터 먼저 풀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제가 가르쳐줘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안 그러면은 자기는 알아서 잘 풀기가 조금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셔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잘 가르쳐 드릴 수 있으니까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오늘은 브릿지하고 어깨 풀면서 브릿지 동작을 하실 거예요. 저번 시간에 arm circle, 그러니까는 팔을 서클로 해서 돌리는 arm circle로 해서 어깨를 많이 풀어봤잖아요. 거기다가 이제는 브릿지라는 동작을 같이 해서 어깨를 조금 더 깊게 풀어주실 거거든요. 요렇게 해서 좁게 해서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한 칸 띄워서 넓게 해서 한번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두 개 부분으로, 두 부분으로 가실 거예요. 예. 지금 제가 페이스북을 보고 있는데 유튜브에서는 누가 오셨는데 누군지 <laughs> 잘 안 보여요. <laughs> 잘 안 보여요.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엉덩이 여기다 대고 아치바에 머리가 이렇게 닿게 올라가지 않게 닿게 누워주시고요. 가운데 척추 양 밭 사이에 척추가 들어가게 놔주시고요. 브릿지 같은 경우에는 잘못하시는 게 이 상태에서 다리는 이제 골반 넓이로 놓죠. 근데 엉덩이를 그냥 번쩍 들어주시면 허리 있는 부분이 이렇게 쫙 쪼그라들어요. 그래서 엉덩이를 번쩍 들어주시는 게 아니라 엉덩이를 굴려서 조인 다음에 굴려서 조이면은 허리가 꾹 눌리거든요. 허리가 꾹 눌리면서 이렇게 벌어져요. 요추 사이가 이렇게 벌어지면서 스트레칭이 되거든요. 그거를 엉덩이를 점점 더 조이면서 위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다시 마시고 숨을 내쉬면서 천천히 엉덩이 풀지 말고 밑으로 내려서 허리 먼저 닿고 그 다음에 엉덩이 힘 풀어서 내리시는 게 브릿지라는 거죠. 그래서 브릿지 같은 경우에 잘못하시는 게 허리를 이렇게 들게 되면, 엉덩이를 들게 되면 엉덩이는 엉덩이대로 엉덩이 긴장도 안 되고 허리는 허리대로 허리 힘으로 꾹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아치가 돼가지고 허리가 더 많이 눌려요. 그래서 그거 조심하셔서 운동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마시고 우리 10번 갑시다. 숨 내쉬면서 골반 말아서 위로 up. 제가 오늘 조금 일찍 시작했나요? 그랬나 봐요. 다시 마시고 숨 내쉬면서 천천히 밑으로 내려서 제자리. 다시 마시고 숨 내쉬고 골반 말아서 위로 up. 다시 마시고 숨 내쉬고 천천히 밑으로 내려서 제자리. 마시고 내쉬고 위로 up 셋. 다시 마시고 내쉬고 제자리. 마시고 내쉬고 위로 up 넷. 마시고 내쉬고 제자리. 다시 마시고 내쉬고 다섯. 다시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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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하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팔 서클 갔었죠. 마시면서 위로, 내쉬면서 팔 서클해서 밑으로 하게 되면 어깨 자극이 조금 더 오고요.
그 다음에 엉덩이는 이때 점점 점점 이렇게 내리시면 안 돼요. 엉덩이 이렇게 조인 상태에서 배 내밀지 마시고 어깨 가슴은 내려주시고 마시면서 쭉 팔 위로 숨 내쉬면서 엉덩이 한 번 더 조여주시고 천천히 옆으로 밑으로 내려서 팔 운동을 하시게 되면 저번 시간에 했던 것보다 자극이 조금 더 오실 거예요. 다시 마시면서 위로 숨 내쉬고 밑으로, 다시 마시면서 위로 숨 내쉬면서 엉덩이 조이는 거 잊지 마시고, 그래서 어깨는 조금 더 눌리고 엉덩이는 조금 더 근력 강화 운동이 되고 하시는 거죠. 허리에다가 힘 주시면 안 되고요. 허리는 힘 주는 게 아니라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엉덩이에다 힘을 주기 때문에. 다시 마시면서 위로 내쉬고 엉덩이 조이시고 가슴 내리시고 천천히 옆으로 밑으로 내려주시고 팔 리버스 동작 갈게요. 마시면서 위로, 다시 숨 내쉬면서 엉덩이 조이시고 팔 밑으로 내려주시고, 엉덩이는 되게 꽉 조이셔야 돼요. 마시면서 위로, 정말 엉덩이가 아프다 할 정도로 꽉 조이셔야 돼요. 숨 내쉬면서 밑으로 내려주시고, 이렇게 해서 엉덩이를 꽉 조여야 허리에 힘이 많이 안 들어가세요. 다시 마시면서 위로, 숨 내쉬고 밑으로. 내 허리는 허리에 힘을 내가 준다고 해서 허리가 힘이 주어지는 게 아니죠. 다시 마시면서 위로, 내쉬면서 밑으로, 다시 마시면서 위로. 엉덩이는 힘을 주면 줄 수 있지만 허리는 힘준다고 해서 힘이 주어지는 건 아니고요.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제자리에서 마무리 해주시고, 그러면 엉덩이가 약간 얼얼해져요. 얼얼해지면은 엉덩이를 이렇게 툭툭툭툭 털어서 좀 마무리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척추뼈 사이랑 가까운 여기 어깨가 경추, 흉추 한 1, 2, 3번까지는 풀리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조금 더 옆으로 하셔서 이게 운동을 하다 보면 자꾸 머리띠가 <laughs> 벗겨져요. 그래서 이렇게 좀 더 넓게 놓으시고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갈게요. 운동이 되게 잘 되고 많이 되고, 특히 저는 이런 배짱이 같은 운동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운동을 막 열심히 땀 뻘뻘 흘리면서 하는 운동도 때에 따라서는 좋기는 하죠. 땀 흘리는 거, 땀 흘리고 나면 개운해서 좋기는 하잖아요. 근데 그게 무리가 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요. 저는 글쎄요. 좀 나이가 들었다는 증거인가요? <laughs> 다시 갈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 말아서 위로 엉덩이 조이시고, 예, 배 나오지 않도록 최대한 조여주시고, 다시 마시고 숨 내쉬면서 천천히 밑으로 하면 목선 양 옆에, 여기 목선 바로 밑에 우리가 항상 어깨가 딱딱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분이 조금 마사지가 되면서 풀려요. 마시고 숨 내쉬면서 위로. 그래서 저는 브릿지라는 동작 되게 좋아하거든요. 다시 마시고 숨 내쉬고 밑으로. 특히 저는 브릿지라는 동작할 때 다리 이렇게 벌리고 하는 것보다 가운데 선 맞춰서 모으고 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필라테스에서는 벌리고 하라고 얘기를 해요. 무릎은 벌려주셔서 고관절이 좀 더 유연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라라고 하는데, 그렇다고 모은다고 그래가지고 고관절이 많이 사용이 되지는 않지만 내가 중심을 잡을 수 있어서 저는 훨씬 더 좋아하거든요. 마시고 숨을 후 내쉬면서 골반 말아서 요렇게 올려주시면 내 척추뼈가 삐뚤어져 있으면 그거를 이쪽으로 좀 많이 이렇게 치우치면서 이렇게 치우치잖아요. 그거를 조금 예방할 수 있어서 저는 모아놓고서는 하는 거를 좋아해요. 그렇다고 엉덩이를 못 쓰는 건 아니거든요. 다시 마시고 숨 내쉬면서 천천히 밑으로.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되실 분들이 있어. 고관절이 조금 딱딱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관절을 굉장히 타이트한 거를 되게 많이 느껴요. 그래서 고관절이 그 팬티 라인이죠. 고관절이라는 거는 이 팬티 라인이 너무 타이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다리를 이렇게 많이 벌리시고 엉덩이를 계속 조이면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 주시는 게 훨씬 더 나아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밑으로 이렇게 천천히 운동해도 운동이 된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배짱이 같은 운동이 되게 좋고요. 제가 오늘 방문을 드린 곳도 상담을 하시는 분이에요. 전문적으로 상담을 하시는 분이신데 그분이 이제 다른 상담을 하면서 저도 정신과 약을 심하게 드시면서 다니시던 분을 운동을 시켜봤거든요. 운동을 시켜봤기 때문에 저 그렇게 빡세게 안 시켰어요. 그냥. 그래서 오히려 빡세게 시키려고 하면 아프다고 안 하더라고요. 그 친구는 대학생이었는데 집단 따돌림으로 해가지고 약간 심하게 정신병을 앓았었는데 그래서 좀 부드럽게 운동을 하는 식으로 운동을 시켰거든요. 일반인들이랑은 케이스가 워낙에 특이해서 그런 분들은 좀 조심스럽게 운동을 시키셔야 돼요. 그래서 그분은 상담을 하시고 그런 정신적으로 힘드신 분들이죠. 정신과 약은 아니더라도 약 먹으신 분들도 상담을 하시기는 하겠고, 그래서 그런 분들이 오실 때 상담에만 먼저 들어가지 마시고 운동을 조금 시키셔서 같이 운동하자 이렇게 해서 이완을 시키신 다음에 상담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얘기를 한참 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운동은 누구나한테 필요한데 똑같은 운동이 아니라 그 case by case로 해서 운동을 좀 시켜주시는 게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상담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해서 같이 천천히 아주 부드럽게 운동하시면 상담자, 내담자, 상담자랑 라포가 형성이 되기가 굉장히 쉬워서 오히려 좀 더 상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이랑은 그런 프로젝트를 한번 진행해 보자라는 것까지 얘기를 했고요. 어쨌든 운동이 어떤 센터에 와서 하는 운동 뿐만이 아니라 실생활에 조금 저는 많이 녹아들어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유지하시고요. 다시 팔 갈게요. 마시면서 손머리 위로, 내쉬면서 밑으로.
다시 마시면서 손머리 위로. 조금 넓게 했더니만 팔 서클 하는데 확실히 어깨가 좀 많이 자극이 되거든요. 예. 많이 자극이 돼서 그런지 엉덩이가 잘 조여지지 않고 <laughs> 다시 마시면서 손머리 위, 내쉬면서 엉덩이 조이고 천천히 밑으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발 저처럼 모으실 필요 없어요. 무릎이라든지 안 좋으신 분들은 통증 느끼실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다리 충분히 넓혀서 골반을 엉덩이 조이는 거를 많이 하게 하세요. 그래서 엉덩이가 많이 조여지면 대퇴 쪽 뒤에 근육, 햄스트링이라고 우리 알죠? 이 근육도 굉장히 탄력이, 햄스트링은 너무 많이 늘어나서 문제거든요. 그래서 걔를 많이 조여주시고, 엉덩이도 너무 많이 처져서 문제죠. 걔를 많이 조여주시고 하시면 하체는 근력 운동되고 상체는 어깨 유연성 운동되고 둘 다 좋겠죠. <laughs> 문제는 아는데 안 한다는 거, 그죠? <laughs> 그 얘기도 한참 했네요. 상담하시는 분들 숙제 많이 내주시잖아요. 그래서 굳이 제가 별로 그렇게 아픈 사람은 한두 동작밖에 할 게 없어요, 솔직히. 그래서 동작을 가르쳐 드렸는데도 자꾸 안 한다고 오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요, 상담하시면은 상담 숙제 내주시잖아요. 근데 왜 운동 숙제는 안 하세요? 그러니까 아, 그러게 말이에요, 그러시더라고요. 네, 어디서든 숙제는 다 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다 부담이 되고 다 안 좋고. 저도 운동 숙제 내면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라이브 할 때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시간 내서 저도 제가 몸 아플 때는 하지만 <laughs> 몸이 안 아프고 괜찮을 때는 자꾸 안 하는 그런 게으름이 있거든요. 여러분도 다 게으름이 있으실 텐데 라이브 보면서 같이 하면서 이러면서 딱 시간 보내기에 딱 좋은. 아침에 운동을 많이 하시는데 기운이 약하신 분들은 아침 운동도 좀 힘드세요. 예. 그래서 저녁 때 저는 운동을 자기 전에 운동을 하시거나 아니면 저녁 때 낮에 운동을 하라고 많이 시키고요. 굳이 아침에 하시겠다라고 하시면은 말리지는 않지만 이런 배짱이 같은 운동은 아침에도 하시기 괜찮으신 것 같아요. 예.
예, 천은주 대표님, 예, 운동이 되죠. 몸도 50%, 맘도 50%, 그쵸. 그쵸. 예, 예. 그래서 상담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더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몸이 이렇게 좋아지면 마음도 좋아지고 마음이 좋아지면 몸도 바뀐다라는 거를 많이 아셔서, 예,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깨 푸는 동작을 좀 해봤고요. 어깨 푸는 동작을 골반을 올려서 브릿지라는 동작과 함께 arm circle을 하면서 엉덩이와 햄스트링, 그러니까는 대퇴 뒷근육은 강하게 조이고 어깨는 팔을 왔다 갔다 해서 이완하는 동작을 해봤어요. 그리고 예, 그래서 재미있으셨으면은 댓글이나 뭐 이런 거 좀 부탁드리고요. 나중에 동영상을 보시는 분도 좋아요, 구독, 뭐 친구 추가, 댓글, 뭐 이런 것 좀, <laughs> 공유, 뭐 이런 것 좀 같이 해주셔서 점점 더 그냥 홈 트레이닝은 1시간 하면 돼 이게 아니라 짤막짤막하게 내가 집에서 하는 습관을 조금 더 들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예. 꼭 와서 돈 내고 하세요. <laughs> 이거 아니더라도 그렇게 해서 몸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시면 좋겠죠. 예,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금요일은 제가 휴가여서 다음 주에는 화요일, 금요일 이렇게 이틀밖에 못해요. 일이 점점 많아지는데 아무래도 직원을 뽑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직원을 좀 더 들여서. 예, 오늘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 날 뵐게요. 감사합니다.